이 시간 다 함께 조용히 기도하심으로 2025년 11월 6일 새벽 기도회를 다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조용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 우리의 마음이 욕심으로 인하여 부패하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거짓에서 떠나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에 복음을 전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깨끗한 삶, 정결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미워하던 사람도 사랑하며 이해하고 용납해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주님의 생명과 사랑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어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이 시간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30장 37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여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를 뵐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 양떼의 눈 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 창세기 30장 37절에서 43절 이 말씀을 통하여서 매우 번창한 야곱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의 말씀 속에 야곱이 라반에게 어떤 자신의 품삯을 요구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야곱이 딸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 그의 외삼촌 라반에게 자신 지금까지 일한 것에 대한 품삯을 계산해 주기를 그 라반에게 요청합니다. 그래서 요청한 조건이 무엇이냐 하면 양들 가운데 아롱진 것이나 점이 있고 검은 것들, 그것들은 자신의 것이 되고 그 외의 것들은 외삼촌 라반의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라반은 그것을 수긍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기가 보아도 일단 아롱지고 점이 있고 검은 것들보다 그렇지 아니한 것들이 더 많다 생각하였기에 그렇게 행한 것으로, 그것을 수긍한 것으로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검은 것과 아롱진 것과 그리고 점 있는 것들, 그것이 야곱의 것이 되었는데 이것을 나누기 전에 그가 어떤 일들을 합니까? 우리 지난 시간 말씀 속에 35절 말씀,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라고 전합니다. <clears throat> 라반이 이 모든 것들을 나누기 전에 먼저 자기 아들들에게 검은 것과 그리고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들을 맡겨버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야곱이 가져갈 수 없게 먼저 그 아들들에게, 어떤 자신의 아들들에게서 이것을 주어버린 것이요, 그리고 자기의 양떼와 야곱의 양떼를 분리하여 놓게 되었습니다. 36절 자기와 야곱 사이를 사흘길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라고 하면서 이제 야곱은 그 양떼 중, 라반의 양떼 중에 흰색 양떼만 갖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치면서 이제 그것 속에서 검은 것과 아롱진 것과 그리고 점 있는 것들이 자신의 것이 되게 한 것이었습니다. 라반은 철저하게 야곱이 자신의 양을 가져가지 못하도록 조치하였습니다.
이런 조치 속에서도 야곱은 이 라반의, 외삼촌 라반의 양을 치면서 자신의 것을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그가 고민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결과 37절 말씀과 같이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생각하기에 뭔가를 해야 될 텐데 어떤 것을 합니까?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 푸른 가지를 벗기고 또한 거기에 흰 무늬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넣은 그린 그 나무들을 양들이 와서 물 먹는 곳에 세워 놓게 되었습니다. 물 먹으러 올 때에 양들이 교미를 하게 되는데 그 속에서 그것을 본 양들이 바로 얼룩덜룩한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낳게 된 것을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유전적으로 결코 저것을 본다고 하여서 저것을 낳을 수 있는 것이 아닌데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과학적인 사고를 갖고 있으니 그것은 당연하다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어찌됐든 자신이 생각하기에 자신이 보기에 제일 합당한 것을 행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도 이 라반, 외삼촌 라반의 것들을 키우면서 자신의 소유를 이루어야 할 터인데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을까라는 고민 속에 이런 일들을 행한 것이었습니다. 지금의 생각으로, 지금의 과학적인 상식으로는 결코 합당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였을 때 놀라운 결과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39절 말씀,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라고 전합니다. 자신이 노력한 것을 행하였는데 그 결과 새끼 난 것들 가운데 점 있고 검고 아롱진 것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재밌는 것은 우리가 지난 말씀 속에서 보았듯이 라반은 아롱진 것과 검은 것과 점 있는 것들을 나누어서 그 아들들에게 맡겨버렸습니다. 흰 양만 있는 상황 속에서 또한 야곱은 그 속에서 이러한 검고 아롱지고 점 있는 것들을 나타나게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야곱의 노력도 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은혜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흰색 양들 속에서 이것을 나오게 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합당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가 노력한 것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양들을 자기의 양들로 만들까? 나무를 꼽아놓고 이런 일들을 해왔지만 그 속에 더 큰 역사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여 주셔서 그에게 이러한 일들을 이루어 주신 것이었습니다. 더욱이 그도 노력합니다. 41절 말씀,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에는 야곱의 개천에다 양떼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라고 하면서 또한 자신이 보기에 튼튼한 양들 그들 앞에 이 나무를 세워두고 그들이 교미할 때 그것을 보게 하고 그럼을 통하여서 검고 아롱지고 점 있는 것들이 태어날 수 있도록 유도하였습니다. 약한 양들에게 그렇지 아니함을 통하여서 결국에는 강한 양들이 어떤 야곱의 것이 되고 강한 양들이 낳은 새끼가 야곱의 것이 되고 그럼을 통하여서 43절 말씀 속에 보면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더라라고 하면서 야곱이 매우 번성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되지만 참으로 야곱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의 상식으로는 야곱의 노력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역사하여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노고를 아셨고 그의 수고를 아셨습니다. 그가 그 혼인을 위해서 얼마나 오랫동안 일하였습니까? 7년을 일하였고 또다시 라헬을 위해서 7년을 일하였습니다. 14년의 세월이었고 그 이후에도 바로 자녀가 낳은 동안 열심을 다하여서 그의 외삼촌 라반을 섬기며 또한 함께하였습니다. 그런데 라반은 야곱에게 줄 것을 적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술수를 부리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합당한 대가를 얻게 하시기 위해서, 품삯을 받게 하기 위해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의 모습을 덧입혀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을 통하여서 그도 노력하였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여짐을 통하여서 더 크고 놀라운 일들을 그가 경험하게 되었고, 그가 생각한 것보다 그가 계획한 것보다 더 크고 많은 것을 얻게 하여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진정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때 우리의 삶이 복되어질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의 노력도 그 합당한 열매를 하나님께서는 갖게 하십니다. 사람의 노력을 넘어서서 더 크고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것들 가운데 내 노력보다 더 크게 얻어진 것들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내게 주신 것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겠습니까? 그 은혜에 합당한 모습으로 은혜에 감사하며 함께 나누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더욱더 복되게 하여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야곱도 노력하였고 또한 우리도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우리의 노력보다 더 큰 은혜를 하나님께서 덧입혀 주신다면 늘 감사하며 또한 그 은혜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고자 끊임없이 노력해 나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속 야곱, 그도 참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덧입었습니다. 그 은혜의 모습을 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가게 될 것이요, 우리도 또한 우리에게 주신 것들 그것을 늘 감사하며 주님께 영광 돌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여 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귀한 하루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이 하루가 바로 주님 말씀에 합당한 하루로 살아가시길 바라고, 또 주님 말씀대로 살아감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주님을 쫓아 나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바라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 야곱이 참으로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또한 그 외삼촌 라반과의 약속을 통해서 얻어진 그 품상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가 노력한 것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주어짐을 통하여서 많은 열매, 노력의 열매를 얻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거함을 통해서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음을 기억하며 우리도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모습 속에서 참으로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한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참으로 아름다운 삶의 열매를 맺어가며 그것을 감사하고 그것을 나눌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을 쫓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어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옵소서. 주님, 새벽 기도를 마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심을 통하여서 주님의 뜻하심을 이루어가며 주님의 은혜를 덧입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